어릴 때 학대를 받고 매맞고 자란 아이들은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나 그 내적인 자존감에 큰 상처를 받습니다. 그 자존감에 상처를 받은 아이는 성취감이 떨어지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불안한 마음으로 일을 할 수밖에 없겠지요. 혹시 작은 성공을 거두더라도 그 성공이 계속해서 이어지지 못할 것 같은 불안감에 사로잡힙니다. 그러다가 한두 가지 일이 잘못되면은 그 잘못된 일이 내 인생을 송두리째 앗아갈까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불안해하고 그래서 결국 자포자기하고 맙니다. 반면에 어릴 때 격려를 받고 사랑받고 많은 위로를 받고 자란 아이들은 자존감이 바로 서 있기 때문에 작은 성공이 큰 성공을 이어가게 되는 마중물을 만들어갑니다. 작은 실패에도 굴하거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이미 그 마음의 자존감이 바로 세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누군가에게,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 상처를 주는 말보다는 위로하고 사랑하고 격려해 주는 말을 계속해서 들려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나님 말씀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 나라를 빼앗기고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힘과 위로와 소망을 주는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사실 그들은 나라를 잃을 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목이 터지라고 말씀하셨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너희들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모아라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 끝까지 듣지 않고 자기 발로 걷어찼기 때문입니다. 헛된 우상을 섬겼고 그 우상 앞에 절하고 그 우상 앞에 자신의 영적 순결을 버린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라를 잃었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은 그들에게 위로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바벨론 포로 가운데 있을 때 사실 그들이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것은 육체적인 고통도 물질적 궁핍도 아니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일어설 수 없을 것이라는 절망, 그리고 불안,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두려움에서 이제는 벗어나라고, 내가 너희를 반드시 도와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주변 사람들, 유다 백성들에게 손가락질합니다. 십사 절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주변 여러 민족들이 너희들은 당해도 싸다. 너희들은 버러지 같다. 이렇게 주변 여러 나라들이 조롱합니다. 아니, 사실 이것은 그들의 깊은 내면 속에서 자신들에게 외치는 소리였습니다. 나는 버러지 같은 사람이다. 우리들은 뭘 해도 안 되는 민족이다. 죄짓고 이렇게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도우시겠느냐? 위로하시겠느냐? 포기하자. 너희가 무슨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고 너희가 무슨 하나님의 자녀냐? 이왕 더럽혀진 몸 이제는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 살지 말고 그대로 악을 행하며 사는 것이 어떻겠느냐라고 사탄은 그들의 마음속에 끊임없이 두려움과 좌절을 안겨주는 것입니다. 사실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일이나 세상의 다른 일이나 어떤 일을 실패하고 나면은 실패한 현실도 극복하기 어렵지만 마음속에 일어나는 이 좌절과 절망이 더 극복하기 힘듭니다. 사탄은 넌 뭘 해도 안 되는 존재라고, 너는 버러지 같은 존재라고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무력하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사탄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이것을 가지고 끝까지 우리를 붙들고 놔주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신 때가 언제입니까? 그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을 때 고난의 한가운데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사람들이 너희를 버러지 같다고 말할지언정 나는 너희를 돕는 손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버러지 같은 이스라엘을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로 삼으시겠다고 하십니다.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로 만들고 작은 산들을 겨같게 만들어 회오리 바람이 그것을 흩어버리게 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현실은 포로로 잡혀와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노예로 살 뿐입니다. 말 그대로 버러지 같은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나는 너희를 쓸모 있는 존재로 만들어 주겠다. 걱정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 기드온 삼백 명 용사의 승리, 이는 모두 하나님께서 지렁이를 새 타작기계로 만드신 표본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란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존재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전에는 꿈도 꾸지 못한 일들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을 보십시오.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광야에 사막에 물이 나고 각종 종류의 나무가 나는 것, 불가능한 일이지요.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이것이 오늘 이스라엘에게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요 은총의 말씀입니다. 그 전에 어떤 사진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제목이 밤하늘도 파랗다라는 작품이었습니다. 분명 한밤중에 찍은 사진인데 하늘이 파란색이에요. 이 사진작가의 설명은 카메라 셔터를 이십 초 동안 아주 천천히 누르고 있으면은 이런 사진이 나온다라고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보통 사진을 찍을 때 셔터의 속도가 몇십 분의 일 초 또는 몇백 분의 일 초인 것을 생각하면 셔터를 이십 초 동안이나 누르고 있다 하는 것은 상당히 긴 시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에 비하면 이십 초 아무것도 아니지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누구나 캄캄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쉽게 절망할 수도 있고 그 절망으로 인해 인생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늘이 까맣고 앞이 캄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생각의 속도를 조금만 늦추어 보십시오. 평상시에는 육십 분의 일 초, 이백오십 분의 일 초로 생각을 했지만 인생의 밤하늘을 만났을 때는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이십 초의 속도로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이십 초만 생각하면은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고 하나님만 생각할 수 있다면은 밤하늘의 색깔이 바뀌어질 겁니다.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을 삼킬 것처럼 덤빈다고 할지라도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세상보다 크십니다. 세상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세상의 환경과 사람들로 우리를 흔들 수 없으며 그런 것들 때문에 내 마음의 평안이 빼앗기지 않는다는 사실을 세상 사람들 앞에 하나님이 친히 증명해 보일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그들보다 성공하지 못하고 그들보다 잘난 것이 없다 할지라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무엇이든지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이상 우리가 영원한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마침내 승리할 것이고, 그러기에 우리는 늘 즐겁게 찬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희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새롭게 하겠다. 물을 너희에게 주겠다. 사막에 여러 가지 식물을 나게 하겠다. 오늘 이 하나님 말씀 여러분 마음에 받아 새기고 기도하고 용기 내고 세상에 나가 승리하여 오늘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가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주신 말씀으로 우리에게 엄습해오는 모든 두려움 이기게 하옵소서. 이제 두려워하는 대신에 염려하는 대신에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우리 자녀들을, 우리 사업장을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실 것이니 우리는 하나님께 다 맡겼기 때문에 걱정도 없고 두려움도 없고 겁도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오늘 하루도 찬양하며 감사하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의 위로하심과 격려하심으로 용기를 얻어 모든 두려움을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